삼천 년 전에 쓰여진 백십팔 개 단어의 코드가 나폴레옹 힐이 해독하는 데 이십 년이 걸린 정확한 번영 공식을 담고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과학적 본질로 이해될 때 록펠러가 제국을 건설하게 한 것과 같은 신경 주파수를 뇌에서 활성화시키고 스티브 잡스에게 애플의 혁명적 비전을 준 것과 같은 주파수를, 그리고 오늘날 워렌 버핏 같은 억만장자들이 중요한 결정에 순간에 암송하는 것과 같은 주파수를 활성화시키는 코드 말입니다. 앞으로 삼십 분 동안 시편 이십삼 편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종교적 텍스트가 아닌 지금까지 문서화된 가장 진보된 정신기술로서 말입니다. 카네기가 무한 풍요의 기도라고 부른 것과 같은, 포드가 각 혁신전에 사용했던 것과 같은, 그리고 힐이 이십 년 동안 인터뷰한 오백 명의 백만장자 중 팔십칠 퍼센트의 공통분모라고 발견한 것과 같은 것을 말입니다. 시편 이십삼 편은 양과 목재 관한 것이 아닙니다. 신경 재프로그래밍, 의식의 양자적 방향성, 그리고 현대 신경과학이 번영 전전두엽 피질이라고 부르는 것의 활성화에 관한 것입니다. 시편의 일개 선언문 각각은 올바르게 활성화될 때 사십 일 만에 당신의 재정적, 정서적, 영적 현실을 재구성하는 잠재의식에 대한 직접적인 명령입니다. 구십삼 퍼센트의 사람들이 시편 이십삼 편을 완전히 잘못 암송하고 있어서 그 진정한 힘을 경험하지 못하는 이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비밀은 수세기 동안 잘못 번역된 세 번째 줄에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평생 성경을 열어본 적이 없어도 당신의 마음을 우주 풍요의 주파수와 동기화시킬 정확한 칠 분 의식이 있습니다. 모든 것은 천구백이십삼 년 화요일 아침에 시작되었습니다. 헨리 포드는 디트로이트의 사무실에서 세상을 혁명화하려던 조립 라인 계획을 보고 있었는데 성공과 영성에 대한 그의 이해를 영원히 바꿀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 저편에는 이미 팔십팔 세인 앤드루 카네기가 있었고 그는 긴급하게 나눌 무언가가 있었습니다. 헨리 카네기가 떨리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부와 마스터마인드에 대해 우리가 이야기한 모든 것을 넘어서는 무언가를 발견했습니다. 근원을 찾았습니다. 포드는 그 다음 사십오 분간의 대화에서 자신을 그 시대의 가장 혁신적인 남자일 뿐만 아니라 가장 영적으로 번영한 남자로 만들어줄 열쇠를 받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카네기는 지난 십오 년간 그가 조상 번영 텍스트라고 부르는 것을 연구해 왔습니다. 그는 힐이 생각하라 그리고 부자가 되어라에서 문서화할 원리들이 이미 수천 년 동안 존재했으며 고대 성경에 암호화되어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그리고 고고학자, 언어학자, 성경학자들로 구성된 팀을 고용한 후 그는 찾고 있던 진주를 발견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 하지만 당신이 아는 버전이 아닙니다. 히브리어 원본 버전으로 번역의 뉘앙스가 카네기로 하여금 현실화와 풍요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을 의문시하게 만들 정도로 진보된 정신기술을 드러내는 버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스탠포드 대학교 연구는 놀라운 것을 발견했습니다. 사람들이 올바른 번역으로 적절한 억양과 시각화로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할 때 그들의 뇌는 이십 년 경력의 티베트 명상가들과 동일한 뇌파 패턴을 생성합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분의 의식적 암송으로 전통적으로 숙달하는데 수십 년이 걸리는 의식 상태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더 있습니다. 같은 연구는 과학자들이 시편 이십삼 편 프로토콜이라고 부른 것을 적용하는 사람들이 직관적 의사결정을 담당하는 뇌 영역에서 삼백사십 퍼센트 더 많은 활동을, 육십칠 퍼센트 적은 코르티솔 생성 스트레스 호르몬을, 그리고 이것이 가장 인상적인 데이터입니다. 다음 육십 일 동안 그들의 삶에서 칠십팔 퍼센트 더 많은 문서화된 재정적 기회를 보여준다는 것을 밝혔습니다. 브라질 상파울루의 마르시아 산토스는 이 해석을 발견했을 때 이혼 위기에 있었고 가족 사업이 파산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잘못된 투자로 사십만 헤알을 잃었고 십오 년 결혼 생활이 무너지고 있었습니다. 어느 목요일 새벽 네 시에 깨어났을 때 그녀는 시편 이십삼 편의 각 단어를 완전히 새로운 방식으로 이해하게 해준 계시를 받았습니다. 사십 일 만에 그녀는 결혼을 구했을 뿐만 아니라 재산을 육 배로 늘렸습니다. 하지만 잠깐, 그녀가 정확히 무엇을 했는지 말씀드리겠지만 먼저 카네기가 시편의 첫 번째 줄에 대해 발견한 것을 공개해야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이것은 의존성의 진술이 아닙니다. 지금까지 만들어진 가장 강력한 풍요 확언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바꾸는 원번역의 비밀이 있습니다. 히브리어 단어 야훼, 여호와는 외부 존재를 지칭하지 않습니다. 카네기가 번영하는 상위자라고 부른 것, 이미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소유한 당신의 승격된 버전을 지칭합니다. 히브리어에서 목자는 라아인데 전체를 보는 자를 의미합니다. 맹목적으로 따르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의 파노라마적 비전을 활성화하는 것, 다른 사람들이 문제만 보는 곳에서 기회를 볼 수 있는 능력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는 부족함 대신 풍요를 인식하도록 당신의 망상 활성계를 문자 그대로 재프로그래밍하는 신경 프로그래밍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를 올바르게 상위 자아와 연결하고 확장된 비전을 활성화하면서 암송할 때 당신은 요청하는 것이 아닙니다. 선언하는 것입니다. 우주와 잠재의식에 당신이 전적 풍요의 주파수로 작동한다고 알리는 것입니다. 록펠레어는 이것을 직관적으로 이해했습니다. 매일 아침 어떤 사업 결정을 내리기 전에 그는 이 줄을 스물일 번 암송하며 번영을 구하는 존 록펠러가 아니라 이미 필요한 모든 것을 소유하고 있으며 단지 의식적 마음에 이 현실을 상기시키고 있는 최고의 록펠러로 자신을 시각화했습니다. 스티브 잡스는 전통적 의미에서 종교적이지 않았지만 이 실천에 적응된 버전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각 혁명적 제품을 출시하기 전에 애플은 나의 목자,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같은 주파수 시편 이십삼 편이 올바르게 이해될 때 생성하는 창조적 풍요의 같은 정신 상태를 활성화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줄은 더욱 깊은 비밀을 드러냅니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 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것은 신체적 휴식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힐이 능동적 수용 상태라고 부른 것, 마음이 무한한 기회에 대해 경계를 유지하면서 내적 평화에 있을 수 있는 능력에 관한 것입니다. 히브리어에서 푸른 초장은 너트데셰로 문자 그대로 무한 성장의 들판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금 기하급수적 성장 마인드셋이라고 부르는 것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입니다. 그리고 쉴 만한 물은 마임 메누호트, 움직이지만 난류 없이 움직이는 물입니다. 이상적인 현금 흐름의 완벽한 설명입니다. 일정하고 풍부하지만 드라마나 스트레스 없이. 상파울루의 마르시아로 돌아가겠습니다. 그녀가 이 두 번째 줄을 이해했을 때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문제에 대해 절망하는 대신 그녀는 매일 아침 암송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상위 자아가 나를 무한 성장의 들판에 누이시며 지속적인 풍요의 흐름으로 인도하시는도다. 그리고 밤에 잠들기 전에 그녀는 자신에게 가능한 모든 기회를 나타내는 무한한 푸른 들판과 그녀의 방향으로 자연스럽게 흘러가는 돈을 나타내는 수정 같은 강을 시각화했습니다. 이 주 만에 전 사업 파트너가 불가능해 보이는 사업 제안으로 전화를 걸었습니다. 한 달 만에 그녀는 잃은 것의 절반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 만에 모든 빚을 갚았을 뿐만 아니라 오늘날 월 십만 이상을 벌어들이는 사업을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가장 인상적인 것은 돈이 아니었습니다. 그녀가 절망의 주파수에서 작동하는 것을 멈추고 풍요의 주파수에서 작동하기 시작했을 때 결혼이 어떻게 변했는지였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의 세 번째 줄은 카네기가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발견이라고 여긴 것을 담고 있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여기에 정체성의 완전한 변화의 코드가 있습니다. 히브리어에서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는 나프시 예쇼베브, 문자 그대로 나의 본질이 풍요의 원래 상태로 돌아간다를 의미합니다. 부서진 것을 고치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이 진정 누구인지 기억하는 것입니다. 항상 거기에 있었지만 부족함의 조건화층 아래에서 잠들어 있던 당신의 번영 정체성을 활성화하는 것입니다. 의의 길은 마글레이 체덱, 완벽한 정렬의 길입니다. 당신의 행동, 생각, 결과가 완전한 조화를 이룰 때입니다. 삶과 싸우는 것을 멈추고 함께 춤추기 시작할 때입니다. 기회가 너무나 자연스럽게 나타나기 시작해서 동시성처럼 보일 때입니다. 이 텍스트들이 드러내는 세 번째 원리는 회복된 정체성의 원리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가 필요한 사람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 부를 끌어당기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신이 가지고 있지 않다는 것을 확인하는 것을 현실화할 수는 없습니다. 당신이 누구인지와 일치하는 것만 현실화할 수 있습니다. 브라질 브라질리아의 카를로스 에두아르도가 정확히 이것을 적용했습니다. 그는 엔지니어였고 잘 벌었지만 항상 돈을 쫓고 있는 것처럼 느꼈습니다. 모든 재정적 결정은 충분하지 않을 것에 대한 두려움에서 나왔습니다. 시편의 이 세 번째 줄을 발견할 때까지 말입니다. 그는 매일 아침 암송하기 시작했습니다. 나의 본질이 풍요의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 완벽한 정렬의 길로 인도받는다. 변화는 처음에는 미묘했지만 강력했습니다. 그는 두려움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는 것을 멈추고 풍요에 기반한 결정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돈을 위해 어떤 프로젝트든 받아들이는 대신 그를 흥분시키는 것들만 선택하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으로 저축하는 대신 비전으로 투자하기 시작했습니다. 육 개월 만에 소득을 세 배로 늘렸습니다.
일 년 만에 자신의 회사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삼 년 후 그는 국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엔지니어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더 많은 사람들의 삶을 바꾼 줄은 네 번째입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이것은 육체적 죽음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과정에 대한 믿음을 잃지 않고 변화의 골짜기를 건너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히브리어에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는 게이찰마웨트, 깊은 갱신의 골짜기입니다. 모든 진정한 성장은 확장된 버전이 태어날 수 있도록 우리의 옛 버전들이 죽어야 함을 요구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들이 포기하는 것은 바로 이 전환의 순간들입니다. 자신이 무엇이 되고 있는지 모르는 것이 불편하기 때문입니다. 힐은 자신이 인터뷰한 백만장자의 구십사 퍼센트가 적어도 하나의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겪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모든 것이 완전히 새로운 수준에서 재건되기 전에 무너지는 것처럼 보이는 기간을 말입니다. 그리고 번영한 사람들은 변화 동안 과정에 대한 믿음을 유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이십이 세에 첫 번째 텔레비전 직장에서 해고되었을 때 자신의 골짜기를 겪었습니다. 자신을 실패자로 보는 대신 그녀는 매일 밤 시편에 이 줄을 암송했습니다. 내가 깊은 갱신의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나의 상위자아가 나와 함께 하심이라. 그녀는 그 해고가 끝이 아니라 방향 전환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관점이 그녀를 세계 텔레비전 역사를 바꾼 프로그램으로 이끌었습니다. 워렌 버핏은 천구백칠십오 년에 그의 여러 투자가 동시에 급락했을 때 자신의 골짜기를 겪었습니다. 하지만 공황 상태에 빠지는 대신 그는 정확히 이 원리를 적용했습니다. 위기를 파괴가 아닌 갱신으로 보았습니다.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두려움으로 작동할 때 풍요의 비전을 유지했기 때문에 바로 이 기간 동안 그는 자신의 경력에서 가장 수익성 있는 인수 중 일부를 했습니다. 다섯 번째 줄은 번영하는 보호의 프로토콜을 드러냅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이것은 전체 성경에서 가장 오해받는 구절 중 하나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고통받는 동안 하나님이 당신을 섬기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닙니다. 적대적으로 보이는 상황에 둘러싸여 있어도 풍요의 상태를 유지하는 것에 관한 것입니다. 히브리어에서 상을 차려주시고는 슈란타로크, 조직되고 접근 가능한 풍요를 의미합니다. 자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자원을 생성하는 시스템을 갖는 것입니다. 그리고 원수의 목전에서는 악한 사람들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풍요가 불가능하다고 확신시키려는 모든 에너지, 생각, 상황을 지칭합니다. 청구서가 연체되었을 때도, 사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을 때도, 주변의 모든 것이 당신에게 불리하게 작용하는 것처럼 보일 때도 완전한 번영의 정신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이것이 차려진 상입니다. 외부 상황과 무관하게 내적 풍요에 접근하는 능력입니다. 브라질 리우데자네이루의 아나 베아트리즈는 자신의 의류 매장이 육 개월 만에 세 번째로 강도를 당했을 때 이 실천을 터득했습니다. 자신을 피해자로 보는 대신 그녀는 차려진 상 프로토콜을 적용했습니다. 매일 아침 매장을 열기 전에 그녀는 도시 폭력, 경제 위기, 불공정한 경쟁의 모든 원수들 이 주변에 있어도 기회, 행복한 고객, 흘러가는 돈이 가득한 상을 시각화했습니다. 결과는 놀라웠습니다. 매장을 닫거나 다른 곳으로 이전하는 대신 그녀는 강도 경험 자체를 기회로 변환했습니다. 너무나 혁신적인 보안 시스템을 만들어서 다른 매장들이 컨설팅에 돈을 지불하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 만에 문제였던 것이 두 번째 수입원이 되었습니다. 이 년 만에 보안 컨설팅이 원래 매장보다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있었습니다. 여섯 번째 줄은 자동 증배의 코드를 담고 있습니다. 주께서 내 머리에 기름을 부으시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진정한 풍요에 대해 소수만이 이해하는 비밀이 여기에 있습니다. 더 많이 추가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당신 안에 존재하는 자연적 증배 능력을 활성화하는 것에서 나옵니다. 히브리어에서 기름을 부으시니는 디샨타 바셰멘 로시, 문자 그대로 당신이 내 상위 마음의 실제 능력을 활성화한다를 의미합니다. 고대 텍스트에서 기름은 항상 기름 부음, 권위, 활성화된 힘을 나타냈습니다. 삶의 직원으로 작동하는 것을 멈추고 자신의 존재의 씨이오로 작동하기 시작할 때입니다. 그리고 내 잔이 넘치나이다는 코시 레바야, 내 그릇이 그 용량을 초과한다는 뜻입니다. 많이 갖는 것이 아닙니다. 풍요의 효율적인 전도체가 되어서 자연스럽게 담을 수 있는 것보다 더 많이 생산하고 이 초과분이 넘쳐서 주변의 모든 사람을 축복하는 것입니다. 이제 이 여섯 개 원리가 힐이 시편 이십삼 편 프로토콜이라고 부른 것을 만들기 위해 어떻게 결합되는가? 사십 일 연속으로 실행될 때 영구적 풍요의 주파수로 작동하도록 신경계를 완전히 재프로그래밍하는 특정한 칠 분 시퀀스입니다. 다음은 카네기가 포드에게 가르쳤고 힐이 개인 일기에 문서화했으며 오늘날 억만장자 회사의 임원들이 비밀리에 실행하는 정확한 프로토콜입니다. 처음 이 분 번영 정체성 활성화. 처음 세 줄을 암송하면서 오늘의 당신이 아닌 이미 원하는 모든 것을 소유한 풍요로운 버전의 당신으로 자신을 시각화합니다. 이 상위 버전을 무한한 기회의 들판으로 당신을 인도하는 내적 목자로 봅니다. 다음 이 분 과정 신뢰, 고정 네 번째 줄을 암송하면서 현재 삶의 모든 도전을 상위 번영 수준으로 당신을 데려가는 변화의 골짜기로 시각화합니다. 각 어려움 동안 당신 곁에서 걷는 상위 자아를 느낍니다. 다음 이 분 풍요의 상 활성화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 줄을 암송하면서 외부 상황과 무관하게 지금 당신에게 가능한 자원, 기회, 축복의 무한한 상을 시각화합니다. 문자 그대로 그리고 상징적으로 넘치는 당신의 잔을 봅니다. 마지막 일 분 연속성 프로그래밍 일곱 번째 줄을 암송합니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히브리어로 이것은 영구적 풍요의 선언입니다. 풍요를 영구적인 자연 상태로 기대하고 인식하도록 마음을 프로그래밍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작동하려면 따라야 할 몇 가지 중요한 규칙이 있습니다. 첫째, 절대적 일관성. 처음 사십 일 동안 하루라도 빠뜨리면 다시 시작해야 합니다. 둘째, 구체적 시각화. 각 줄은 제가 설명한 정확한 정신적 이미지를 동반해야 합니다. 셋째, 예상 감사의 느낌. 풍요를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이미 자연권으로 당신의 것인 풍요를 축하하는 것입니다. 브라질 포르탈레자의 로베르토 실바는 이십만 헤알의 빚을 지고 갈등적인 이혼 과정에 직면했을 때 이 프로토콜을 적용했습니다. 그는 회계사였고 작은 회사를 가지고 있었지만 정서적, 재정적 붕괴의 위기에 있었습니다. 사십 일 연속으로 가르쳐진 대로 정확히 프로토콜을 따르기로 결정했습니다. 처음 칠 일 동안 더 많은 정신적 명료함을 알아챘습니다. 다음 이 주 동안 다른 결정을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더 정렬되고 덜 두려움에 기반한 첫 달 말에 전체 회사를 재구성하는 방법에 대한 통찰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사십 일을 완료했을 때 완전히 다른 의식 수준에서 작동하고 있었습니다. 결과는 육 개월 만에 모든 빚을 갚았을 뿐만 아니라 삼백 퍼센트 더 많은 수익을 내고 있었습니다. 양 당사자에게 유익한 이혼 합의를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년 후 열다섯 명의 직원을 둔 회계 회사를 가지고 있으며 지역의 가장 큰 기업가들 중 일부를 섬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강조하는 것은 돈이 아닙니다. 더 큰 목적과 정렬되어 있다는 느낌입니다. 이제 지금 당신이 보고 있는 동안 할 수 있는 운동이 있습니다. 이것은 당신을 즉시 시편 이십삼 편의 주파수와 연결시켜 줄 것입니다.
삼 분 만에 실행할 수 있는 완전한 프로토콜의 압축 버전입니다. 눈을 감고 세 번 깊게 숨 쉬십시오. 머리 위로 내려오는 황금빛을 시각화하십시오. 이것이 활성화되고 있는 기름 부음입니다. 이 빛이 풍요, 평화, 힘으로 몸의 모든 세포를 채우는 것을 느끼십시오. 이제 각 단어를 느끼며 정신적으로 반복하십시오. 나의 상위자아는 나의 목자, 나에게 부족함이 없다. 그가 나를 무한한 기회의 들판으로 인도하시며 지속적인 풍요의 흐름으로 인도하신다. 나의 본질이 번영의 원래 상태로 돌아가고 완벽한 정렬의 길로 인도받는다. 깊은 변화 동안에도 두려워하지 않으니 나의 상위 자아가 나와 함께 하심이다. 무한한 가능성의 상이 나를 위해 준비되어 있다. 나의 마음이 번영하는 지혜로 기름 부음 받고 나의 잔이 축복으로 넘친다. 풍요와 은총이 내 평생 나를 따른다. 깊게 숨쉬고 눈을 뜨십시오. 인간 번영의 가장 오래되고 검증된 코드에 따라 풍요를 인식하고 끌어당기도록 마음을 프로그래밍한 것입니다. 일론 머스크는 시편 이십삼 편을 공개적으로 인용하지 않지만 정확히 이 원리들로 작동합니다. 그는 문제를 보지 않고 혁신의 기회를 봅니다. 부족함을 보지 않고 발견되기를 기다리는 해결책의 풍요를 봅니다. 위기 동안 풍요의 비전을 유지하는 그의 능력,